이백구십오 번 다음 중 집합인 것은 은근히 많이 틀리는데요. 일단 집합은 쉽게 말해서 무조건 어떤 모임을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. 만들 수 있어야 되는데 작은 홀수의 모임? 그럼 뭐가 작은데? 이렇게 돼버리죠. 야, 안 돼. 유명한 식당. 뭐 어디가 어떻게 유명한데? 이거 어떻게 모르는 거죠, 여러분. 노래를 잘하는 사람들의 모임. 그럼 나도 나가고 싶은데 여러분 기준이 없어요. 자, 우리 반에 삼월, 삼월 확실합니다. 삼월 다 모일 수 있어요. 사 번이겠죠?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은 자연수의 모임. 없잖아요. 없으면 공집합이고 공집합도 집합이니까 당연히 집합이겠습니다. 자, 이 차 부등식의 정수인 해의 집합을 A라고 할 때 다음 점, 그럼 이 정수는 이 차 부등식을 여러분이 푸시면, 자, 푸시면, 자, 두 근 사이 이렇게 일단 구할 수 있겠죠. 결국 그 정수 해집합이 A라고 했으니까 여기 안에 있는 정수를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, 자, 이 뭐야? 마이너스 이가 원소가 아니다. 아, 맞아요. 맞는 거 제껴야죠, 그치? 영은 원소가 아니다. 맞아요. 이는 원소다. 아, 틀렸어요. 자, 그 다음에 오는 원소다. 맞고요. 칠은 아니다. 맞습니다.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